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일단 벨트를 먹을게요. 자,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, 이번에 이 나르가 버프를 먹었잖아요. 삼성이. 네, 굉장히 크게 버프를 먹었는데 그래가지고 좀 해보자. 그래서 해봤더니 아니 이게 한 마리만 남기고 안 나오대, 개 같은 거. <laughs> 네, 아 <laughs> 너무 아까워서 이 한번 삼성 나르 워모그 해볼게요. 그냥 완전 그냥 바코드 컨셉으로다가 제발 워모그. 아, <laughs> 또 회피템이 나왔네. 아, 나 진짜 회피덱템이잖아. <laughs> 오, 하나 나왔네, 워모그. 일단 워모그 만들게요. 그리고 템을 다 엿다가 넣어놔야겠다. 어차피 뭐 쓰다가 버릴 거라서 이자를 보자 그냥. <laughs> 아니 너무 세게 가니까 벨트를 못 먹더라고 오히려. 네, 워모그를 좀 두세 개 만들 거라서 그냥 저 줄게요. 이자도 볼 겸 이깁니다. 아니 왜 안 죽어? <laughs> 일부러 렙업 안 했어요. 이깁니다. 아니 녹턴 개센데 그냥? 아니 이 워모그가 좀 원래 초반 깡패템이긴 한데, 아니 그래도 이기네. <laughs> 과연 이래도 네가 이길 수 있을까? 집니다. 그래, 져야지. 살짝 기대도 했긴 했는데. <laughs> 아, 무조건 벨트예요 저는. 그냥 무조건. 아, 근데 코곰으로 나와서 저 레드용으로 먹힐 것 같은데. 아유, 까비. 이러면 연운밖에 먹을 게 없네요. 어차피 진 김에 이자를 그냥 <laughs> 극한으로 땡기자. 이거는 그래 붙여야겠네. 네, 최종에도 쓸 거고 돌거북도 잡아야 되니까. 오케이, 일 등 만났어요. 삼 연패 깔끔하게 집니다. 어우, 벨트 투배럭으로 가겠습니다. <laughs> 어휴, 사선봉대요. 아, 하필이면 얼심이랑 맞다 이분냐. 아니 둘이 안 끝나지, 저 뽀삐랑 녹턴은. 어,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게이드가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전투가 그냥 공짜로 길어지면 이거 공짜 경험치잖아 그냥. 네, 일단 저 실피 하나 있는데 은근히 그냥 거리 조절 미쳤어요. <laughs> 아유, 저 파고들었네. 일라오이 죽어서. 오케이, 쓰고 죽었으면 됐어. 아유, 까비. <laughs> 아, 근데 팔원 개꿀이에요. <laughs> 게이드. 음, 녹턴 이성 좋아요. 아, 얘는 지금 재미를 못 보겠다. 딜이 좀 나오는 조합이죠.
아, 저 녹턴 베인 물었어야 됐는데. 이거 베인 물었으면 이겼죠. 좀 아쉽네. 음, 사 원. 이 정도면 뭐 그래도 만족스럽다. 이제 육 렙이죠? 다음 턴에. 잠입자나 좀 받아주고. 여기는 좀 이기겠다. 아니, <laughs> 베인을 끊으세요. <laughs> 아니, 베인을 못 끊네. 뭐 담배야? 담배인 집니다. 오히려 좋아요. 지금 육 연패 보너스 안 아프게. 아, 벨트 어디 갔어요? <laughs> 야, 바드를 먹자. 아유, 그냥 티모로 먹을게요. 이러면 이제 원배럭으로 낮추고 블루 만들게요. 저격수 받아야겠다. 음, 여기는 뭐 어그로 못 빼니까. 네, 저 케이틀린 뭐 끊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, 바로 끊었다. 네, 티모도 스킬 잘 굴리죠 지금. 이자 챙겨주고. 여기도 뭐 그 베인이 아니라서 집니다. 아, 또 보너스 못 받고. <laughs> 오, 말파 이송 좋아요. 야, 저격수를 빼자. 아, 나왔다 나르. <laughs> 페어. 팔 렙 때 넣어야겠다. 지금은 좀 애매하다 조합이. 뒤집개를 어떻게 쓰지? 전투기가 비긴 하는데 굳이 뭐 이거 이전투기를 받을 이유는 없고. 아, 저 나르 겹치네. 이거 삼성작 하려면 나르가 안 겹쳐야 되는데. 하필이면 또 그 뭐냐, 어, 일 등이네 이거. 아, 야, 안 좋아요 나르 겹치는 거. 일단 세 마리까지는 내줘도 뜨긴 하는데 개 안 뜨지 근데. 어, 이거 되나? 네, 안 되네요. 얘 한 턴만 더 이대로 가자. 아, 뭐야, 얘도 나르잖아. 얘 보내버려야겠네 얘는 지금. 집니다. 아, 저 보내야 되는데. 한 방인데 저거. 아니, 바드 정리하려고 했는데. 아니, 이러면 구랩을 봐야겠다 그냥. 노틸러스를 깨고, 네, 사싸움꾼으로 이제 가능하죠. 아직은 그냥 워모그 냅둘게요. 예, 어차피 우주비행사 받기 때문에 어차피 변신은 무조건 할 거라서. 네, 좋았어요. 오케이, 이겼죠 여기. 그렇지, 베인 끊었고. 아, 연승 중인데 지금 좋아요. 연승 끄는 거. 이제 reroll을 하면서 렙업은 바드가 약간 그런 느낌으로. 왜냐면 팔 렙은 이제 reroll의 기대값이 굉장히 뭐 괜찮죠. 벨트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일 코로 나와서. 그렇지, 이러면 이제 쌍워모그는 됐어요.
워모그 하나 일단 해주고, 베인이 저쪽에 있네. 아 맞다, 나 블리츠 있었지 참. 아니 나르 뭐하세요? <laughs> 아니 왜 보내주고 있어 베인을. 기껏 끌어왔는데. 아 다시 끌어왔고요. 사싸움꾼 하니까 확실히 좀 튼튼한 느낌이 들죠. 여기 하나 겹치고. 아 저격수가 왜 이렇게 많지? 여기도 겹칠 것 같은데. 여기도 올 것 같고. 아유 크립 전에 일 등을 만나냐. 또 이깁니다. 삼 연승 보너스 좋아요. 그렇지, 나르 이송. 야, 저격수가 너무 많다. 덤불조끼를 하나 할게요 그냥. 설마 이거 워모그 나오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그럼 또 빡치는데. 네, 요런 식으로 지금 배치를 바꿀게요. 아니 조합을. 네, 쌍워모그에 덤불 좋아요. 그리고 구인수랑 오공 줘야겠다 그냥. 네, 여기도 지금 그거죠, 저격수. 이 무대가 지금 또 있어가지고 덤불조끼를 주면 좋다. 어, 개센데 케이틀린. 네, 이겼죠. 어? 어, 졌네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예, 템이 놀고 있어서. 그리고 구렙 다 찍었죠? 이제 바드를 이제 팔고 애쉬로 받아야겠다. 천상을 받을 거라서 복원 만들게요. 그리고 용발톱을 오공한테 주자. 천상은 어차피 챙겨줘서 굳이 뭐 만들 이유가 없고. 어, 여기도 지금 뭐 무대가 두 개가 있어요. 어, 방금 라임 쩔었다. <laughs> 무대가 두 개가. 오케이, 나르. 지금 이성인데도 뭐 바코드 자체는 어마어마하죠 사실. 네, 저 피통 보세요 그냥. 오천이백 깡체력이. 또 바이송 좋아요. 이제 여기에 룰루만 먹으면 끝나는데, 그래 쓰레쉬로 쓰자 일단. 필요 없는 건 다 팔아도 되겠다 이제. 네, 이제 조합이 갖춰졌기 때문에. 어우, 티모 데미지 <laughs> 일성인데. 그렇지, 나르 변신. 아유, 티모 죽었네요.
또 나르 피통 봐. <laughs> 그냥 미쳤어 쟤. 아니요, 단일 유닛으로는 나르가 지금 제일 많지 피. 네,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. 어우, 다행이다. 워모그 없네. <laughs> 도장을 먹는 게 아유 뺏겼네요. 전투기가 그 시너지는 깔끔한데 지금 먹으면 근데 별 의미는 없고, 이거는 구원이나 서풍. 네, 그냥 서풍으로 먹을게요. 나이스 오공. 아, 다 나왔네요. 이러면 이게 이제 제가 생각했던 이제 그 최종 조합이에요. 얘한테 줘야겠다. 나중에 그 블리츠가 이성이 붙으면 말파이트를 뺄 거라서. 음, 전투기계 메카. 근데 사실 막 이 전투기계는 시너지가 의미가 없어요. <laughs> 아니 뭐 칠십이었나 팔십이었나 열 대 맞아도 그거 지금 뭐해 피. <laughs> 어우, 이제 안 아프죠 케이틀린도. 바이를 팔자. 어차피 딴 거는 여유가 없어. 여기 일단 티모 겹치고, 여기가 지금 나르가 겹치거든요. 어우, 여섯 마리 좋아요 지금. 아니 저격수가 너무 많어. <laughs> 이 센터 쪽에 지금 서풍을 띄우는 게 전부 다 그냥 이쪽에 있네요. <laughs> 아, 하필이면 유일하게 센터에 없는 애가 걸리네. 아, 근데 오히려 좋아. 지금 얘 걸린 거. 얘가 지금 겹친 애거든요, 나르. 얘를 지금 보내버리고 나르를 삼성자 보려면, 네, 이거 보내버려야 돼요. 얘 괜히 막 이성 붙이고 막 여지를 주면은 내 확률까지 또 막 깎아먹고 그러기 때문에. 아, 하필이면 무슨 또 용발톱 뽑았어. <laughs> 아, 그래도 잡네요. 못 잡은 줄 알았다. 네, 좋아요. 들어가시고요. 이러면 일단 나르가 겹친 애는 이제 없긴 한데, 네, 이거 보시면 아니 <laughs> 피가 사천이 올라가요. 아이, 징크스 엄청 나오네. 오야, 나르 두 마리. 구렙에 돈도 많고. 야, 뜨겠는데 진짜? 지금 한 명도 안 겹치거든요 나르는. 티모가 지금 심하게 겹치고. 와, 딱 하나? 그렇지 티모.
한 턴만 딱 더 째자. 피가 괜찮아 애들이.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사코 삼성은. 오케이, 케이틀린 뜨고 서풍. 침장을 먹긴 했는데, 와, 저 티모 데미지 봐. 제가 막 워모그나를 중심으로 이렇게 조합을 여러 개 봤는데 그 사싸움꾼의 사신비도 섞어보고 뭐 그랬거든요. 이 딜이 안 나오더라고. 근데 티모를 섞어하면 딜이 세다 들어가시고요. 이 자를 보자. 그렇지. <laughs> 아, 붙었다. 아, 변신을 안 하고 오천이야. 아, 이게 게임이지. 이거지 그냥. <laughs> 수고하셨고요. 아, 한 마리 모자라서 못했는데 어떻게 또 뜨네 이번엔. 와, 저 피 미쳤어 그냥. 아, 저걸 어떻게 잡어. 구천. <laughs> 깡체력 구천이야. 아니 무슨 보호막이 아니고 그냥 체력이. 와, 팔백구십? 아니 딜템이 없는데 그냥 평타가 세. 와, 저 딜템 없이 구천오백 딜 실화냐 진짜. 아, 노틸 이성까지. 뭐 그냥 끝났죠. 시공간을 받자 그냥. 서풍 블리츠 좋아요. 나르 미쳤어 그냥. <laughs> 아, 패치노트 딱 보고 나 이거는 삼성나르 해야겠다 했는데 음, 해버렸네. <laughs> 보통 탱커라고 하면은 이제 극탱으로 가면 딜이 모자란데 얘 그냥 깡딜이 팔백구십이 뜨는 거며 거의 뭐 딜템을 줘야 뜨는 딜이 나오니까. 아, 포온에 가자. <laughs> 포온에를 가서 신비까지 받자. 나르만 앞에 놓고 뒤로 다 뺄게요. 좀 빨리 변신하게. 음, 신비를 받고, 어휴 맞다, 포온에 만들어야 돼. 네, 신비술사까지. <laughs> 어? 우르곳 있네? 설마? <laughs> 설마 안 먹히겠지? 아, 이러면 안 먹히죠. 어우, 순간이 움찔했네. <laughs> 우르곳을 넣을 생각을 하네. 이렇게 누구나 일단 계획은 있죠. 삼성나르가 밥상을 얻기 전까진. <laughs> 아, 미쳤어. 혼자 다 맞아도 그냥 반피도 못 갔어. 아, 블리츠 이성 좋아요. 얘 뭐 꿈과 <laughs> 희망이 없죠. 이 룰루만 좀 띄우자.
에이, 야, 앞에 올리자. 우르곳 좀 끌리라고. 어, 우르곳 뺐네 그냥. 뭐 어차피 상관은 없죠. 아, 실컷 때려봐. <laughs> 아, 에코 그냥 죽었고. 네, 뭐 그냥 끝났죠. 피 구천 어떻게 갈 건데. <laughs> 와, 진짜 웅장해진다. <laughs> 들어가시고요. 자, 오늘은 이 나르 삼성이 이렇게 상향을 굉장히 먹은 김에 네, 워모그까지 줘가지고 아주 그냥 바코드의 끝판왕을 <laughs> 만들어 봤어요. 이 체력도 체력인데 아니 딜템이 없는데도 개쎄 그냥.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